네, 안녕하세요. 오스킨성형외과 이태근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리프팅, 특히 이 리프팅이 어떤 개념이어야 되고 또 어떤 방법이 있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환자분들이 만약에 저는 리프팅을 하고 싶어요 라고 오시면 항상 얼굴의 어떤 부분을 개선시키고 싶은지를 항상 여쭤보는데요. 이 리프팅이라는 걸 이해하려면 얼굴의 탄력을 이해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보통 리프팅을 생각하는 나이대는 대부분 30대 후반, 40대가 지나면서 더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저는 오늘 시간에 리프팅의 개념이 과연 뭔지, 그리고 탄력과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 리프팅을 한다라고 하면 이 위쪽보다는 아래쪽 부분을 좀 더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 중안면 같은 경우에는 중안면의 처짐 현상으로 인해서 팔자가 깊어진다거나, 혹은 입꼬리 옆쪽에 조울이라고 해서 불독살이 생긴다거나, 그 다음에 턱 라인이 무너진다거나, 이런 현상에 의해서 이제 리프팅을 많이 생각하시게 되는데요. 트리트먼트 존을 제가 나눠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면 어퍼 페이스라고 해서 이제 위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마, 그 다음에 눈썹, 그 다음에 upper eyelid, 상안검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어퍼 페이스 쪽이 되겠고요. 미드 페이스는 lower eyelid, 그러니까 하안검 부분, 그 다음에 중안면, 이 부분이 될 겁니다. 그리고 로어 페이스라는 부분은 이제 입꼬리 옆쪽에 있는 조울 부분부터 목 쪽, 이렇게 들어가게 될 텐데요. 우리가 보통 수술로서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것은 얼굴의 탄력 자체가 떨어지고 이런 것보다도 그 부분을 그냥 물리적으로 올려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리프팅이라는 시술을 받거나 수술을 받으시기 전에 꼭 기억하셔야 되는 점은 얼굴의 탄력이 받쳐줄 때 그 시술이나 수술 효과도 증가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뜻이 뭐냐면 제가 어떠한 케이크를 가지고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케이크를 보면 케이크 층이 나눠져 있죠. 얼굴도 마찬가지입니다. 얼굴에도 뼈, 그리고 그 위쪽에 근육, 지방, 피부, 이렇게 보통 조직이 돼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피부 조직이나 근육 조직, 지방 조직들이 힘을 잃으면서 처지게 되죠. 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나의 하드웨어 자체가, 즉 나의 피부나 근육이나 지방이나 이런 조직들이 나이가 들면서 혹은 약해지면서 처지게 되면 이 조직들의 성상 자체는 굉장히 톤이 다운된 겁니다. 얼굴의 전체적인 소프트 티슈 자체가, 그러니까 연부 조직들이나 조직들, 피부나 이런 부분이 탄력을 잃으면서 처지게 되면 전체적인 성상 자체가 힘을 잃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물리적으로 아무리 이거를 당겨준다라고 해도 결국에는 하드웨어 자체는 연부 조직이나 피부 조직 이런 부분 자체는 힘을 잃은 상태이기 때문에 또다시 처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얼굴의 리프팅은 결국에는 얼굴의 탄력입니다. 우리가 얼굴의 탄력이라는 거는 내가 가질 수 있는 피부의 탄력, 그리고 내가 가질 수 있는 지방의 탄력, 지방이 처져서 내려오는 부분은 결국 지방이 뭉글뭉글해지기 때문인데 이 뭉글뭉글해진 지방을 최대한 쫀쫀하게 다시 되돌려주는 거, 이런 것들이 보통 우리가 써마지, 인모드 이런 식으로 알고 있는 리프팅 레이저가 되겠고요. 얼굴 근육도 시간이 지나면서 혹은 30대가 지나면서 탄력을 잃게 되죠. 그래서 슈링크, 울쎄라 이런 HIFU 레이저들은 얼굴 근육을 초음파로 태워서 근육 자체가 좀 더 팽팽해지게 만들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결국 모든 리프팅은 우리가 중력을 이기고 살아갈 수는 없기 때문에 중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입장에서는 최대한 얼굴을 탄탄하게 유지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고요. 이 방향이 결국에는 이제 리프팅 레이저나 혹은 실리프팅이나 이런 방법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실리프팅을 저는 환자분들이 좀 착각을 많이 하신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실리프팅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얇은 실에 가시가 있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이 얇은 실을 우리 얼굴에 넣게 되면 안쪽에서 피가 나겠죠. 그러면 피가 나게 되면 우리 몸에서 아, 저쪽에 피가 난다. 그러면 저 부분을 힐링시켜야겠다 라고 인식을 하게 돼서 가시에 의해서 injury를 받은 부분이, 상처화된 부분이 굉장히 상처를 아물게 해주는 물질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때 콜라겐이 대량 방출되거든요. 실리프팅이라는 거는 물론 즉각적으로 당겨주는 효과도 당연히 큽니다. 하지만 그 효과가 절대로 6개월, 1년 이상은 지속될 수 없는 이유가 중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유 때문에도 있지만, 실리프팅이라는 성상 자체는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 가시가 있는 실을 우리 얼굴에 넣어서 대량의 콜라겐을 방출하는 겁니다. Massive한 콜라겐 produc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결국 이것이 얼굴의 탄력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콜라겐은 얼굴의 탄력을 유지하는 굉장히 중요한 물질 중에 하나인데요. 나이가 들어가면서는 콜라겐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기 때문에 실리프팅은 어떻게 보면 콜라겐의 대량 방출을 하는 굉장히 좋은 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환자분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실을 넣어서 당기면 얘가 그냥 이렇게 당겨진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얼굴에는 수많은 근육들로 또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계속 표정을 짓고 말을 하거나 음식을 먹을 때도 그 근육은 움직이거든요. 실 하나 자체로 그 근육이 단단하게 유지될 수 있냐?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점은 실리프팅이라는 그 시술 자체는 얼굴의 massive한 콜라겐 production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환자분을 보실게요. 이 환자분을 보면 팔자가 깊어지고 상대적으로 얼굴의 처짐 현상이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시술을 받은 거냐면 팔자와 이 조울 쪽을 교정하기 위해서 바깥쪽에서 당겨주는 실리프팅을 시행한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이마 같은 경우에는 눈썹 자체가 처져 있었기 때문에 눈썹 자체를 위로 당겨주는 이마 거상술을 같이 시행한 환자입니다. 자, 이 환자분을 보실게요. 이 환자분 보면 나이가 50대가 넘으신 분인데 대부분 이제 50대가 넘으면서는 팔자 밑쪽으로 해서 얼굴의 턱선이 무너진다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합니다. 자, 이럴 때 보통 step by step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얼굴의 성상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얼굴의 성상이라는 거는 얼굴의 피부 조직, 지방 조직, 근육 조직의 힘을 잃으면서 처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떨어진 성상을 어떻게? 최대한 tone up 시켜야겠죠. 최대한 쫀쫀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이 쫀쫀하게 되돌리는 것을 우리가 보통은 리프팅 레이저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시행을 하는 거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나의 하드웨어 자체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어떠한 시술이나 수술로 즉각적인 변화를 원한다라고 하면 그 효과는 오래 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왜? 성상 자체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건 얼굴의 나의 성상이 탄탄하게 유지될 수 있게 하는, 내가 좀 더 곱게 늙어갈 수 있게 하는 방법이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 베이스에는 뭐가 있냐면 얼굴의 탄력을 높여주는 리프팅 레이저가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리프팅 레이저를 많이 받아봤는데 효과가 절대 없는 것 같은데요 라는 분들도 있어요. 저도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근데 그게 두 가지의 면으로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리프팅 레이저를 해줌으로써 나의 성상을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내가 지금 얼굴에 거울에서 보이는 효과를 쫙 이렇게 높이는 그런 효과보다도 내가 나이가 들면서 혹은 내가 선천적으로 처져 있는 성상 자체를 쫀쫀함이 잃어버린 조직 자체를 최대한 쫀쫀하게 되돌려주는 것이 바로 이 리프팅 레이저의 핵심적인 목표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런 하드웨어 자체가 어느 정도 받쳐줬을 때 실리프팅이나 혹은 미니 리프팅이나 아니면 페이스리프트나 이런 수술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페이스리프트, 안면 거상술을 시행한 환자분인데요. 이렇게 이 부분 자체가, 특히 조울 부분 자체가 많이 처진 경우에는 안면 거상술과 같은 수술이 훨씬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고요. 자, 이분은 단순한 리프팅 레이저를 통해서 이제 꾸준히 관리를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것을 말씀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러운 게, 그러면 저는 한 번만에 그냥 확 즉각적인 변화를 원해요 라는 분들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결국에는 얼굴의 리프팅이나 이런 걸 하는 이유도 내가 좀 더 곱게 늙어가기 위한 거거든요. 그 곱게 늙어가기 위한 거의 방법 중에 하나는 내 얼굴의 탄력을 최대한 탄탄하게 유지시켜 주는 거고요.
이분 같은 경우도 보면 인모드와 그 다음에 슈링크 그리고 라인보톡스 등을 통해서 꾸준히 1년에 2번에서 3번씩 관리를 해주는 환자분이고, 지금 왼쪽의 사진이 3년 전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의 사진이 현재의 사진이고요. 3년 전에 비해서 지금 어떻죠? 훨씬 턱 라인도 그렇고 얼굴 전체적인 톤이 굉장히 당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꾸준히 얼마만큼 관리하느냐에 따라서도 나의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건 저는 의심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수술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리프팅 방법은 결국에는 안면거상술이나 이마거상술 이런 방법이 되겠고, 오늘 저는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것이 가장 포인트냐면 내가 어떤 리프팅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가라는 점을 생각하실 때 이 모든 베이스에는 얼굴의 탄력을 얼마만큼 탄탄하게 내가 유지하고 있느냐가 기본 베이스가 되는 겁니다. 나의 하드웨어 자체가 탄탄하게 유지되는 상태에서 어떠한 수술이나 시술도 훨씬 더 효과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지, 나의 탄력 자체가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단순하게 피부를 절개해서 끌어당기고 어떻게든 실로서 끌어당기고, 이것은 굉장히 근시안적인 사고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리프팅 수술을 하던 시술을 하던지 간에 가장 베이스는 뭐다? 나의 얼굴의 탄력을 탄탄하게 유지시켜주는 거다 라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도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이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저는 확 그냥 즉각적으로 이거 확 당겨버리고 한 번에 그냥 끝내고 싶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 번에 끝나는 것은 없습니다. 내가 좀 더 곱게 늙어가는 방법 중에 가장 정확한 방법은 내가 늙어간다는 것을 인식하고 내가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을 인정하고 대신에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얼굴에 어떤 변화가 온다는 것을 인식하고 그 부분에 톤이 다운되지 않도록, 탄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어떻게 하면 잘 내가 관리를 할 수 있을까를 전문의 선생님과 같이 잘 상의를 해서 시행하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오늘 여러 가지 내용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의 내용은 제가 마지막 결론으로 한마디로 정리해 드릴게요. 리프팅은 얼굴의 탄력입니다. 모든 리프팅 시술이나 수술은 결국 나의 얼굴의 탄력이 어느 정도 베이스가 갖춰질 때 훨씬 효과적이다. 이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제 주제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스킨성형외과 이태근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